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자력 박사 파이코인 이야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원파이입니다. 오늘은 케이와이씨 관련되는 얘기와 지난번에 발표됐던 pibrige 관련되는 얘기, 그리고 메타버스에 관련되는 얘기, 어, starlink가 앞으로 개발된다면 파이코인이 정말 대박이 될 수 있겠다 하는 이런 얘기들을 주로 다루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 우선 케이와이씨 관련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아직도 채팅창에 보면은 가장 관심 일 순위가 케이와이씨입니다. 사실 케이와이씨는 어, 웹쓰리에서는 가장 필수적이고, 소위 우리가 은행 거래할 때 공인인증서와 같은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필히 통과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고, 그 공인인증서를 받아야만 모든 거래가 가능하다 하는 거기 때문에 누구라도 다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지만은, 왜 내가 서류를 제출했는데 빨리 안 되느냐, 왜 내게는 기회를 안 주느냐 하는 이런 불편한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저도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저는 우연하게도 빨리 됐고, 저희 집사람 것도 한 오 분 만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희 큰 문제는 없지만은, 제가 레퍼럴로 가-, 모시고 있는 분 중에서는 아직도 한 분도 됐다는 얘기를 못 들었고, 저를 초대하신 분도 아직도 케이와이씨를 받지 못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삼천오백만 명 중에 정말 한 백삼십만 명 정도밖에 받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니까, 조급하게 기다리는 것보다는 언젠가 되리라는 느긋한 마음으로, 어, 기다려달라 하는 말씀을 저는 항상 드리면서, 그런 케이와이씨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파이 네트워크 자체에 무관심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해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우리가 pibrige라는 것을 개발했다는 얘기를 지난번 영-, 영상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소개를 했지만은, pibrige가 무슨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들을 이 암호화폐 시장을 잘 모르는 분들은 이 브릿지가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시작할 수 있는데, 제가 좀 간단한 예를 들면은, 저희들이 pibrige라는 걸 만들어 놓고 나면은 저희 가지고 있는 파이 네트워크하고 다른 네트워크하고를 항상 브릿지 연결해서 코인을 주고받을 수 있다. 그러면 만일에 파이코인이 상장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파이코인으로 다른 어떤 코인, 이더리움이라든가 뭐 다른 코인하고 바꿀 수 있다 하면은 언제든지 현금화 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금화보다는 존재하는 모든 코인들하고의 거래가 가능할 수 있도록 이 브릿지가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좋겠느냐 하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그 파이 브릿지가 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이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암호화폐계에서 가장 큰 사이트가 코인베이스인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일억 한 삼백만 명 가까이가 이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가 한 구천만 명이 이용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크립토컴이 한 뭐 육천 정도 되나? 이 정도 되고, 사 위가 저희들이 그 파이 네트워크가 지금은 한 삼천오백만 또는 한 사천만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그 정도 순위니까 네 번째로 큰 이 암호화폐계의 그 유저들이 있다. 이렇게 보면은 이 암호화폐계에서도 파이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게 만일에 우리가 파이 브릿지하고 연결이 돼서 바이낸스하고 연결만 된다면은 바이낸스에서 하고 있는 모든 것들도 할 수 있다. 소위 말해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는 이제 판케이크 스왑이라는 게 있는데, 판케이크 스왑을 통해서 어떤지 swap을 할 수도 있고 staking도 가능하고 파밍도 가능하는 이런 시스템이 곧 올 것이다. 그렇게 되려고 그러면은 아직은 testnet을 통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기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closed된 mainnet이 아니고 open mainnet이 연결된다면은 언제든지 그런 기회가 올 것이다. 물론 open net, open mainnet 연결은 뭐 언젠가는 곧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서둘러서 해야 될 필요가 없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파이 네트워크의 차분하게 앞으로 만들어진다면은 상장보다는 이런 그 브릿지를 통해서 다른 코인하고의 어떤 연계 관계를 만들어가면 굉장히 좋겠다 하는 게 저희 생각이고, 이게 이제 우리가 웹쓰리, 이게 파이 네트워크는 웹쓰리에 있다는 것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이 우리가 곧 웹쓰리 시대에 오면은 웹쓰리의 주인은 코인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된다. 그래서 케이와이씨가 필요하다는 걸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메타버스 세계에 웹쓰리를 활용하는 이런 모양새가 되니까 메타버스가 도대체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하는 것들을 경험해 보기 위해서 제페토 같은 것들을 한번 들어가 보고, 제페토에 들어가서 이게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경험해 보는 것도 상당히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제페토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저는 사실 지난 추석 때 손녀가 이제 초등 이 학년짜리인데 제페토를 한번 해보라고 앱을 열어줬더만은 어, 상당히 처음에 작동하는 것만 가르쳐 주니까 작동하는 방법을 저보다도 훨씬 더 잘 이렇게 활용을 하고, 어디를 들어갔나 그러만 벌써 롯데월드로 들어가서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놀았던 그런 흔적들을 봤습니다. 물론 이제 제페토는 아직도 어린애들의 어떤 놀이터 같은 인상을 좀 받기 때문에 좀 싫으시면은 블록투라는 걸 만들어 놨는, 두나무라고 해서 우리 그 카카오 그룹 일환으로 있는 블록투에 한번 들어가 보면은 여기도 상당히 재밌는 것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뭐 개인 스튜디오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개인 스튜디오를 나게 마음대로 꾸밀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놓고 하면은 나중에는 이런 개인 스튜디오에 어떤 그림을 건다든가 개인 스튜디오에 이제 세미나 할 수 있는 자료를 올린다든가 뭐 어떤 방법으로든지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 테니까, 이와 같은 것이 이제 메타버스가 파이 네트워크에서 언젠간 곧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상당히 이제 이 파이코인의 오너로서 파이코인의 그 가치가 상승되면 우리에게 상당히 유리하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제 파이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남들에게도 이 파이코인을 이용하고 파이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려고 그러면은 트위터를 통해서 우리 생태계가 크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지난 영상에서 파이 트위터 팔로잉을 좀 하자 하는 이런 캠페인을 제가 말씀 좀 드리기도 했는데, 여러분들 혹시 그 트위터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다시 좀 가입을 하는 것도 좋겠다 하는 말씀을 재차 좀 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이 파이코인의 그 삼 년 동안 lock up을 시켜 놓고 정말 앞으로 삼 년 후가 되고 한 오 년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항상 기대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지만은 일론 머스크가 이 파이 네트워크하고 상당히 관계가 있을 것 같다. 아직은 구체적인 건 아무것도 없지만은 이 스페이스X라는 일론 머스크의 그 프로젝트를 모르는 분은 없을 겁니다. 스페이스X는 화성으로 가는 인공위성 뭐 이런 쪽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하고는 별 관계가 없어서 관심을 안 가질 수 있지만은, starlink라는 프로젝트는 아주 저궤도의 인공위성을 띄워서 이것이 초고속 인터넷을 연결해서 세계 전체 다가 인터넷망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것이 이제 그 starlink라는 그런 인터넷을 이용하기 위한 초고속 인터넷 연결을 위한 그런 인공위성인데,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아마 사만 이천 개 가까이를 띄움으로써 아마 성공적으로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여기에 왜 관심을 가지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그 인터넷에 상당히 빠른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혜택을 많이 보지만은 지구의 한 사십 퍼센트는 인터넷 환경이 아주 열악한 곳에 살고 있는 분들이고, 이분들에게 아주 인터넷 환경이 좋은 그런 그 스타링크의 초고속 연결망이 만들어진다면은 그분들이 이 핸드폰 하나를 가지고 인터넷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고 교육도 받을 수 있고 뭐 한다면은 얼마나 많은 서로의 어떤 그 이 세계화랄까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느냐. 이천십구 년도에 니콜라스가 파이코인을 만들 때 바로 everyday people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블록체인 기술을 전달해 주겠다고 하면서 만들었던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정말 환경이 나쁜 곳에 있는 분들이 모바일 하나만 하면은 파이체인을 채굴이 가능하도록 했던 사람들이 이 스타링크라는 인터넷 환경이 조성이 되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을 하고 enjoy를 하기 위해서는 파이코인으로 지불하도록 하지 않을까. 이것이 제가 니콜라스 박사의 생각과 일론 머스크의 생각이 가난한 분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이 지구를 만들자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고 믿고, 자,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 뭐 앞으로 한 오 년 가까이 남았는데 이런 그 큰 프로젝트들이 파이코인 프로젝트도 그렇고 starlink 프로젝트도 그렇고 상당히 큰 꿈을 꾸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케이와이씨 하나를 가지고 제대로 하느냐 안 하느냐의 불만하기에는 좀 우리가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들고, 사실 니콜라스 티-, 그 코어 팀에서도 요띠라는 그런 앱을 통해서 뭐 언제든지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요띠라는 앱을 깔도록까지 해서 어떤 유튜버들이 얘기하게 돼서 저도 이제 관심을 가졌던 기억이 나는데, 그거 외부에 쓸데없는 자본을 대는 것보다는 앞으로 우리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이런 것들을 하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발상을 해서 인공지능을 이용한 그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 코어팀과 validator와 moderator가 합작이 돼서 인공지능의 수행을 못하는 것은 validator들이 할 수 있도록 하고, 점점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것들이 프로그램이 좋아져서 생태계가 좀 더 이게 된다면은 이제는 파이코인에 대한 그 케이와이씨를 위해서 할당되어 있는 코인들이 인공위성이 많이 할수록 validator에게는 많은 혜택을 돌아갈 수 있다 하는 것들이 지난 영상에서 얘기한 것처럼 지금 한 validator가 한 칠십만 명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뭐 저는 그 중에 한 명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은 우리에게 좀 더 많은 혜택들이 오지 않을까 하는 이런 생각도 하고, 이게 한 칠십만 명이 지금 백삼십만 명 중에 칠십만 명이 하면 한 반 정도밖에 validator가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들도 만일에 케이와이씨 인증을 받으면 필히 validator가 되어서 앞으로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삼천오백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받으려고 그러면 엄청난 많은 validator가 필요할 테니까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도 좀 드려봅니다. 사실 오늘 이런저런 얘기 뭐 하면서도 아 이게 우리에게는 K, 그 파이 어, 코어 팀은 열심히 지금 하나씩 하나씩 앞을 위해서 가고 있다. 우리가 케이와이씨 하나 때문에 이런저런 어, 문제점을 얘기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하는 이런 생각 좀 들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다음 달쯤 되면은 뭔가 새로운 어떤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발전된 내용들을 언급을 할 것이다 하는 이런 얘기들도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기대를 하고 기다려보는 것도 좋겠다 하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아무쪼록 케이와이씨가 되지 않아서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불편하게 느끼시는 분들, 그래도 채굴은 계속 하시고 먼 훗날 우리가 참 이럴 때가 있었다 하는 얘기를 들으, 어, 얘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채굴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